은혜 나누실 말씀은요, 로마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뇨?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네, 오늘은 로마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는 말씀으로 로마서 강해의 스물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인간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의인이라고는 하나도 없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정확한 시선입니다. 또 하나님 말씀, 또 그 가운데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인간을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의로운 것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일, 십이 절에 보면은 뭐 십 절부터 그렇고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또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그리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없도다. 없다는 얘기가 잔뜩 나옵니다. 그만큼 우리 인간은 나름대로 자기 자신을 뭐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여기고 또 각자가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산다라고 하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의인이라고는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의 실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이 죄로 인해서 타락했다라고 했을 때는요, 그냥 뭐 어느 정도, 예를 들면 뭐 과일이라고 치면은 어느 정도 썩어가지고 조금만 도려내면은 그래도 쓸만하다, 이 정도가 아닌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죄는 전적, 전적인 타락, 전인격적인 타락을 말하는 겁니다. 완전히 썩어버리는, 또 완전히 뿌리가 뽑힌 그런 나무처럼 도저히 회생이 불가능한 정도로, 그 정도로 우리가 타락하였다라는 것이 바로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시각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자기 자신을 완전히 부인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로서는 시작 단계가 되는, 회개라는 게 뭡니까? 완전한 자기 부인이죠. 아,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죄인이구나 라고 자기를 완전히 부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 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말씀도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말이 나는 완전히 썩어서 부패해서 도저히 회생이 불가능한 그런 존재입니다 라는 그런 고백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나와야지만이 회개가 되고 그때야 비로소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안 그러고 자꾸만 자기 자신을 그냥 이러한 모습으로 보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포장된 것만 보고 어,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닌가? 라고 착각하며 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오직 예수밖에는 다른 길이 없다. 예수로 인해서 우리가 새롭게 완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지 않고는 이 죄의 타락한 모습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만났을 때 비로소 너희가 믿음으로 의로워진다. 믿음으로 의로워진다. 그때 비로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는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지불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 믿음으로 우리가 의로워지는 겁니다. 그 의밖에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잘났어도 평생 의로 내세워야 될 것은 바로 예수의 피의 공로밖에는 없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확하게 보고 살 길은 바로 예수 믿고 복음을 믿는 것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십일 절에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깨닫는 자도 없다라고 하는 것은 지혜로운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죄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리석음인데 가장 어리석은 게 뭐냐면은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사실은 가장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성경에도 어리석은 사람이 누구냐? 여호와가 하나님이 없다라고 믿고 있는 자, 그 자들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고 지혜가 없는 사람입니다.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에 여호와를 경외함이 곧 지혜의 근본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곧 지혜의 근본이라는 거예요. 지혜를 원하느냐? 그러면 너희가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없이는 인간의 지혜는 다 무의미하다. 그래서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좋은 지각이 있나니 여호와를 찬송함이 영원히 있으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게 곧 지혜의 근본인데 만약에 그것을 내가 모른다라고 하면은요, 어리석은 사람이 되게 되는 거고 지혜가 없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런 자가 되어서 항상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깨닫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요, 영적인 진리, 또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 이런 것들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이거 한마디로 무식한 거예요. 근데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해서 과연 무식하다는 얘기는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봤을 때 어리석은 자고 지혜 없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을 모른다, 그런 자들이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모르면은 이렇게 찾아서라도 알면은 좋은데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는 거예요. 이 인간이 그만큼 영적으로 완전히 무지하다는 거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뭔가 소원하는 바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걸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뭔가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인데 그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편 사십이 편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뭐 우리가 목이 좀 마른데 좀 목 좀 축여볼까 이 정도가 아니라, 여기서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이 상태는 이거 안 먹으면 죽는 상태예요.
지금 당장 이 물을 먹지 않으면은 거의 죽어가는 직전을 말하는 겁니다. 그만큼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는 나와야 된답니다. 그래야지 영적인 존재로서의 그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주를 찾기에 갈급함이 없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영적으로 무지한 자가 되는 것이죠. 예, 그리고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생존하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배울꼬. 이러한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은혜 받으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찾는 일이 어때요? 너무나 자연스럽고 또 이렇게 찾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요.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이러면 찾게 되는데, 이 하나님을 찾는 것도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먼저는 인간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정욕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경우가 있죠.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찾긴 찾는데 이거는 핀트가 잘못된 거예요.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기도할 때도 정욕으로 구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정욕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경우, 이런 경우는 아무리 찾아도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찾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불의를 보고 따지면서 찾는 경우도 있어요. 얼마 전에 얘기했나요? 그 옛날에 김홍신 작가의 인간시장이라고 하는 책 기억이 나세요 혹시? 정말 오래된 책인데 제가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읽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 보면은 전부 다 하나님 당신이 살아계시면 이럴 수 있냐, 이렇게 불의한 세계에 이 나쁜 놈들 가만히 두냐, 빨리 당장 내려와서 싹 다 정리해라, 그 얘기가 계속 나와요. 그거는 불의를 보고 따지면서 하나님을 찾는 경우인데 하나님께서 그걸 모르시겠냐고요. 알죠. 나중에 예수를 믿고 하나님 말씀을 알고 보니까 그건 참 인간의 그 하찮은 그 소리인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마치 자기가 뭐 하나님이나 되는 것처럼. 예, 그런, 그렇기 때문에 불의를 보고 따지면서 하나님을 찾는 경우도 이것은 올바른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로 잘못된 방향에서 하나님을 찾으면 안 된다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찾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참 절망적인 이야기입니다. 인간 스스로가 그래도 죄를 짓고 그러면은 아, 내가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마음조차도 죄에 가려져 가지고 그런 마음도 못 먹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항상 찾으셨습니다. 자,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먼저 우리를 찾으신 거예요. 그 이후로도 하나님은 계속 우리를 찾으셨지 우리가 하나님을 찾은 적은 사실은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찾도록 마음을 주시든가, 예, 그렇게 해서 찾는 것이지 우리 인간 스스로 속에서 내가 예수 믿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 생기지도 않아요. 자, 여러분들 뭐 모태신앙이나 이런 뭐 경우를 빼고 예수 믿는 분들 보면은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누군가가 복음의 소식을 전해 주었기 때문에 그 말을 듣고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이지 내 스스로 하는 경우는 없어요. 가끔보다 교회 새가족 카드에 보면은 스스로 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건, 그거는 스스로는 아니죠. 교회를 뭐 스스로 오기는 왔지만은, 그러나 예수 믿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은 스스로 생긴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감동하셨기 때문에 교회에 이제 찾아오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된 겁니다. 한 번도 인간이 먼저 하나님을 찾아간 적은 없어요. 왜 그러냐? 마귀가 그렇게 두지를 않습니다. 왜? 마귀는 자기 수하에다가 평생 동안 종노릇 시켜서 지옥으로 끌고 가야 하는 놈인데 하나님을 찾도록 내비두겠습니까? 오히려 미혹하게 만들어서 복음의 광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계속 미혹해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도록 만들고, 찾으려고 눈을 돌리려고 하면은 빨리 바꿔가지고 다른 데로 눈을 돌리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찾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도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조차 찾지도 못하고 사랑이 웬 말입니까? 사랑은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하나님께서 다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셨고 인간을 찾으셨고 어떻게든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정말로 갖은 방법을 다해서 자기 아들을 죽이면서까지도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랑을 받은 자리 우리들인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도 못하고 사랑 그거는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우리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인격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그 사랑을 깨닫는 다음부터는 어떻습니까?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존재가 된 거죠. 누군가를 사랑한다, 누군가의 사랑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만큼 인격적인 대우가 어디 있겠냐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 라고 하는 것은요, 엄청나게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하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하고 딱 만나기가 쉽지 않잖아요. 대부분 보면은 빗나가요. 나는 사랑하는데 상대가 나를 사랑하지 않거나 또 그 반대의 경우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셨다라고 하니 나만 사랑하면 이건 백 퍼센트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사랑조차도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것 같지만은요, 사실은요, 우상을 찾고 있는 거예요. 아까 인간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정욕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경우와 사실은 비슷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인간은 종교성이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안 채워지다 보니까 항상 공허하고 허전한 거예요, 영적으로. 근데 그거를 하나님으로 채우려고 하지 않고 자꾸만 다른 걸로 채우려다 보니까 하나님 대신 다른 대용물, 거기에다가 이제 그걸 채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우상 숭배를 하게 되죠. 또 다른 종교를 찾아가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뭔가 허전함을 계속 채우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안 채워지는 거예요.
안 채워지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지성을 대표하는 그런 분이죠. 지금은 돌아가셨지만은 이어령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셨죠. 그분이 문화부 장관도 하시고 그랬는데 그분이 아주 노년에 이제 예수를 믿으셨어요. 그 자녀가 암병에 걸려가지고 믿음으로 회복하는 과정을 보고 좀 놀란 거죠. 저렇게 죽음 앞에서 의연하고 저런 죽음을 초월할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저게 과연 뭘까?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 그러고 나서 고백하면서 하셨던 말이 인간의 지성 위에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성이다. 하나님 말씀이다. 그분도 나름대로 지식인으로서 얼마나 많은 지식을 알고 또 그거를 통해서 뭔가 진리에 이르려고 얼마나 노력했겠냐고요. 그러니까 그분도 뭐 성경에 대해서 믿지는 않았지만 신앙적인 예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기독교에 대한 지식 또 성경에 대한 지식이 우리보다는 훨씬 뛰어났겠죠. 그런데도 결국은 그 공허함을 채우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 지식 가지고는. 나중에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 하나님 말씀만이 이 지성 위에 있는 거구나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인간들은 그거를 알지 못하고 여전히 하나님 대신 다른 것들로 자꾸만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만족이 없는 거죠. 갈급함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지옥 가면은 이제 깨닫게 되겠죠. 아, 내가 이게 하나님 없이 살았던 것이 바로 죄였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 그러나 그 전에 우리는 빨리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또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것, 이게 가장 무서운 죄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안 내려오니까 우상을 만들었죠. 그리고 금송아지를 만들었는데 금송아지를 왜, 왜 만들었어요? 아, 하나님이 이러한 모양일 것이다, 모습일 것이다 라고 상상해서 만든 게 금송아지예요. 참 어처구니 없죠. 근데 만약에 오늘날 하나님을 대신 만드는 우상을 만들려고 하면 어떤 모습일까요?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가 예수님 얼굴 그러면은 어떤 모습으로 그려졌나요? 대부분 보면 머리는 좀 장발이고 굉장히 얼굴도 길쭉하고 그리고 굉장히 잘생긴 얼굴로 다 그려져 있어요. 근데 사실은 예수님의 실제 모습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서에 보면은 그 모습이 너무나 보기 싫어서 얼굴을 돌릴 정도로, 그 정도로 이렇게 외모가 뛰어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그 어느 사람들이 유대인의 그 얼굴 모양이나 그런 거를 근거로 해서 예수님 모습을 대충 상상해서 몽타주처럼 그린 게 있는데, 그거 보면은요 우리의 환상이 다 깨져요. <laughs> 예수님 얼굴이 저게 아니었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도 우리는 글로 읽으니까 아, 사도 바울은 이런 모습일 거라 했는데 막상 영화 같은 데 보면 뭐가 나옵니까? 일단 머리가 벗겨졌어요. 그리고 별로 이렇게 흠모할 만한 얼굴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그런 것도 우리 안에 우상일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상상해서 그려낸 하나님, 그런 것들을 우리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꾸만 하나님을 다른 모습으로 섬기는 것 자체가 우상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인데 이 땅에 살면서 우리에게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고, 또 내가 필요한 거 다 채워주시는 분이고, 우리 자식들 좋은 대학 보내주는 그런 하나님이고, 이렇게 해서 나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은요, 그게 바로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를 기준으로 해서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거기에 맞춰 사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어디 그럽니까? 그냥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전부 다 내가 만들어 놓은 그 틀 안에다가 하나님을 다 가둬놓고 그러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고 있으니 그 기도가 응답될 리가 있습니까? 응답되더라도 그 결과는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은 전부 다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한 것이지, 우상 앞에 내가 경배한다? 그거는 결국 내 욕심 채우기 위한 거예요. 그걸 잘 알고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겨, 섬겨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걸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우리는 찾는 그런 모습을 인간 속에서는 찾을 수 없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뭡니까? 계속해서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 치우쳤다라고 하는 것은요, 길을 벗어났다는 거예요. 자, 죄라고 하는 것도 그 어원을 따져보면요, 과녁이 빗나가요. 이게 바로 죄입니다. 원어상. 그러니까 과녁을 향해서 화살을 딱 쐈는데 빗나가 버린 거예요. 자, 빗나가, 빗나갔다라고 하는 것은요, 화살을 쏠 때 똑같은 힘을 들이고 엄청나게 고민하면서, 그렇죠? 그리고 온 힘을 다해서 마음을 다 모아서 화살을 딱 쐈습니다. 그러면 그만한 정성을 들였음에도 불구하고 빗나가 버렸다라고 하면 뭐예요? 꽝이죠, 그냥. 그 빗나가 버렸어요. 그러면은 똑같은 노력과 힘을 들였지만은 결국은 빗나갔기 때문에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죄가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빗나가 버리면은 이거는 뭐 어쩔 수가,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살짝 빗나갔지만은 여기서는 살짝 빗나갔지만은 저 끝에 가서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사이가 벌어지게 돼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죄라고 하는 것이 바로 과녁이 빗나가다. 어느 쪽이든 치우치는 것이 바로 죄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길을 벗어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진리의 길에 등을 돌리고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 또 좁은 길을 버리고 넓은 길로 가는 것, 이게 다 치우쳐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렇게 다른 치우친 길로 가다 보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 결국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알고 절대로 우리는 잘못된 길로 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우, 어, 치우쳐서 가다 보면은 결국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되냐면 무익하게 돼요. 이게 치우쳐 가다 보면은 결국 나중 가서는 무의미해지는 거잖아요. 화살을 쐈는데 과녁에 맞지 않으면 뭐예요? 전부 다 꽝이라고 했잖아. 무효예요, 무효.
사격을 하더라도 총을 쐈는데 다 사격 거기 안에 맞지 않으면요 다 무효입니다. 군대 가서도 총은 열심히 쐈는데 내가 내 과녁에다 쏴야 되는데 엉뚱한 데 쏘면 어때요? 그러면 다 무효입니다. 그리고 얼차려 받아요. 이게 너 왜 제대로 못했냐. 그래서 이 군, 군대 가면은 사격 훈련할 때 엄청나게 기합 받습니다. 왜? 잘못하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만큼 잘못 쏘면은요 그냥 다 무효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죄로 인해서 치우치게 되면은 결국 가서는 모든 것이 다 무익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익하다는 말은 신선미를 잃어버린 우유를 먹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우유, 썩은 우유 먹을 때 어때요? 그럼 무조건 뱉어냅니다. 과일은 좀 썩어도 아 요거는 먹다가도 아, 뱉어내고 도려내서 먹죠. 그렇지만 이 썩은 우유는 어때요? 상한 우유는 먹자마자 이건 큰일 난다 싶어가지고 확 뱉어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정도로 이게 무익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토해내버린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로 완전히 무익, 무익하게 되어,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요, 전적으로 선함도 없고 무익하다라는 존재임을 우리는 인식해야 됩니다. 이런 겸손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완전 코너로 몰아놓으신 이유가 뭘까요? 죽이려고 그러시겠어요? 심판하시려고 그러겠어요? 아니잖아요. 살려주시고 너희가 네 힘으로 그렇게 살 수 없으니 하나님의 은혜로 제발 좀 살아라. 그러려고 우리를 코너에 모는 거지, 코너에 몰아놓고 어떻게 우리를 뭐 완전히 밟아서 죽이려고 그럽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결국은 네가 죄인임을 깨닫는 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고, 죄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 네가 너 가진 거 있냐? 없잖아. 그러니까 빨리 너는 죄에서 나와라. 그래서 내가 아들을 대신 죽였다. 그거 네가 그 죄값을 대신 담당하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죄의 은혜를 믿고 나와라. 그러면서 회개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은혜예요. 사랑이고. 우리가 코너에 몰리면 몰릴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갈 수 있는 거죠. 간음한 여인이 붙잡혀 왔어요. 질질 끌려왔겠죠. 이제는 돌에 맞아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앞에서 누구를 만났으니까 산 거예요. 예수 만나서 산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게 똑같아요. 우리도. 우리는 매일 죄로 인해서 질질 끌려옵니다. 사단 마귀 귀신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끌고 막 와요. 얘 좀 보래요. 얘 좀 보래요 하면서. 근데 우리는 그때마다 예수 만나면 사는 거예요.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철저하게 너는 정말로 아무짝에도 할 수 없는 놈이야 라고 끝까지 우리를 그렇게 완전히 자기를 부인시키는 것이죠. 담임 목사님한테 야단할 때도 그래요. 완전히 나는 정말로 무익한 존재입니다라고 스스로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 정도로 야단을 맞아요. 그러면은 내가 도대체 사, 왜 살아야 되는가? 내가 이 교회에서 내가 무슨 존재인가? 나는 과연 필요한 존재인가?
거기까지 가야지 정말로 뜨거운 회개가 나오고 자기를 완전히 뜯어 고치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 그걸 잘 아시죠? 그러니까 뭐 너무나 서운할 정도로 무서울 정도로 질책을 하고 야단을 치면은 도대체 이제 나는, 나는 뭔가 <laughs> 나의 존재가 완전히 사라져 버리는데 오히려 그게 살 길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죄를 지적해주고 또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이 발견했다라고 하면은 감사함으로 그냥 바짝 엎드리시고 다 나를 내려놓으셔야 돼요. 이 자기 감정, 자존심, 자기 생각 이런 것 때문에 주의 일 다 망칩니다. 다 망쳐요. 이게 금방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서 그래요. 신앙의 연조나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산전수전을 겪다 보면요 둥글둥글해져요. 그렇지만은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은요 여전히 이게 뭐가 나 있어요. 뾰족합니다. 그게 세월이 지나서 조약돌이 왜 생겼겠어요? 처음부터 조약돌이 둥글둥글했겠냐고요. 매일 그냥 물이 물살에 이게 쌓이다 보니까 둥글둥글해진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의 연륜이 점점 점점 깊어가면 갈수록 둥글둥글해져야 되는데 모나 있으면은요 항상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완전히 나, 내가 무익한 존재다 이런 것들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려고 할 때 그제서야 둥글둥글해지는 거예요. 그러니 이렇게 찔러도 끄떡없고 저렇게 찔러도 끄떡없고 이렇게 때려도 끄떡없고 아무리 뭐 무슨 말을 해도 상처받지 않고 그냥 나는 나대로 가는 겁니다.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우리가 신앙생활 잘할 수 있고 충성도 할 수 있고 주의 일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를 정말로 발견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성경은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 이사야서 육십사 장 육 절에 대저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아무리 옷을 깨끗한 옷을 입었다라고 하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더러운 옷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목사님 그러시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길에 걸어가는데 아무리 화려한 옷, 좋은 브랜드 옷을 입고 뭐 치장을 다 해도 저게 다 뭐라고요? 수의 같다고. 죽을 때 관에 들어가는 수의라는 거예요. 그렇게 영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어요. 예수 안 믿으면 지옥이니까 아무리 좋은 옷 걸치면 뭐합니까? 그러니 그 입관, 입관할 때, 입관할 때 막 예쁜 옷 입히고 거기다 화장까지 막 하고 그러고 그냥 보낸대요. 그게 뭔 소용이냐. 그런 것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에도 사도 바울은 내게 유익하던 것 이것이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긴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우리 인간의 모습은 이렇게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또 예수가 내 안에 있고 성령이 나의 안에 계실 때 그제서야 우리 안에서 선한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에서 나오는 그 인격 외에는 우리의 인격은 전부 다 쓰잘데기 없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성령에 주시는 인격, 또 성령의 열매가 우리 안에 충만해서 그 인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에 대한 철저한 부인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죽일 놈이구나, 나는 죄인이구나, 의로운 자는 하나도 없다. 이거를 인정하고 나를 그렇게 낮췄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겁니다. 인정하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나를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예전에 성막할 때 다 얘기했잖아요. 곱게 빻아가지고 완전히 가루가 돼가지고 밀가루처럼 뿌들뿌들 해야지 어디를 가든 섞이는 거지, 거기서 통밀알처럼 남아있으면 항상 문제가 생긴다고. 자기도 힘들고 남도 힘들고 그런 가시 역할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절대 안 돼요. 그러면은요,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사랑하라고 했지 뭐 그렇게 상처 주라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영혼을 살려야 되는데 그런, 그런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아까 이런 철저한 자기 부인이 먼저 있어야 돼요. 완전히 깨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지 둥글둥글해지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사람, 또 성령의 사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